안녕하세요, Ludio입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달아주신 댓글이 있는데 너무 오래돼서 도트로 해달라고 하셨던 게 맞는지 기억도 잘 안 나지만 뭐 맞겠죠? 타릭 티에스라 이즈리얼이 아주 슬퍼하겠네요. 일단 자세부터 잡아볼게요. 이런 느낌으로 갈 건데 약간 일 인칭으로 보고 있는 느낌 알겠죠? 이런 게 좀 설레거든요. 그리고 타릭 복장 다들 아시죠? 이 과감한 섹시 복장 그대로 고증 지켜줄게요. 그리고 머리카락, 얼굴까지 그려주면 스케치는 끝이고 색도 깔아줄게요. 이제 명암을 넣어줄 건데 여기 어깨에 있는 보석 명암이 중요하거든요. 타릭의 정체성이다 보니까 빡빡하게 명암을 넣어줄게요. 네? 다른 거밖에 안 보였다고요? 뭐 어쨌든 좋은 게 좋은 거 아닐까요? 머리카락도 마무리해주면 캐릭터는 끝이네요. 타릭 티에스라서 좀 온화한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 잘 나온 것 같네요. 이번 배경은 좀 간단하게 인게임 lol 느낌나게 해봤어요. 그리고 이번 애니메이션에 꽤 힘을 줬거든요. 마지막에 결과물 기대하셔도 좋을 겁니다. 일 인칭 느낌 확실히 나게 본인 시점을 바꾸는 느낌으로 해줬고 타릭에도 애니메이션 넣어주면 타릭 티에스 도트 찍기 끝입니다. 마음에 드셨나요? 여러분들 몰래 한번 넣어봤습니다. 사실 저도 그리면서 와 씨발 이건 좀 아닌데 싶긴 했지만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